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123만 수원시민 여러분, 이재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재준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도시미래위원회 최정헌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사회적 문제로 크게 대두된 딥페이크 범죄에 대한 예방 및 대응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딥페이크 기술은 딥러닝과 가짜의 합성어로 인공지능을 이용해 사실처럼 보이도록 비디오나 오디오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혁신적인 도구입니다. 그러나 최근 전국적으로 지방의회 의원들을 대상으로 한 딥페이크 협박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경찰이 수사 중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따르면 협박범은 의회 홈페이지에 공개된 프로필 사진을 활용해 합성물을 제작하고 중요한 문서라는 제목으로 메일을 발송했습니다. 협박 메일에는 음란 합성물과 자료 삭제 대가로 암호화폐를 요구하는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의원들은 주민들과의 소통을 위해 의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의원들의 프로필 사진, 휴대전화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청렴한 의정활동을 펼치겠다는 의지와 책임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보 공개가 오히려 범죄의 표적이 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단순히 개인의 사생활 침해 문제를 넘어 의원으로서의 사회적 책임과 명예에 큰 타격을 줄 뿐만 아니라 가족과 지역 주민들에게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존 여성, 청소년을 중심으로 퍼져나갔던 딥페이크 범죄는 새로운 대상, 형태를 바꿔 신종 사이버 범죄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주요 피해자들은 사회적 물의를 빚으면 잃을 게 많은 정치인, 그중에서도 젊은 남성 의원들만 노리는 범죄로 기초의회 의원을 상대로 범행 수법을 테스트해본 뒤 국회의원이나 고위공직자를 대상으로 타깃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합성 기술을 정교화해 향후 본격적인 선거 국면에서 딥페이크 공작에 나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정치인을 향한 딥페이크 범죄는 사회적 혼란과 공정한 정치 활동을 저해하는 악의적인 범죄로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 서울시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와 상호 협력하여 한 라인을 구축해 24시간 내에 신속하게 모니터링 및 삭제 차단할 수 있는 조치가 되고 SOS 전용 상담 창구에서는 피해 상담 및 삭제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수원에는 이러한 지원이 전무한 상황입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의회 차원에서 의원 개인의 정보 보호를 강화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자동으로 개인정보 수집이 불가능해야 하고 사이버 보안 시스템을 강화하여 악의적인 활용 가능성을 차단해야 합니다. 둘째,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와의 연계 등 피해자를 지원하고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모든 지원을 최대한으로 활용해 딥페이크 범죄로부터 안전한 수원시만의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수원시도 AI 안전의 기술과 정책적 역량을 조속히 확보해 디지털 안전 기반을 구축해 나가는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허위 컨텐츠를 탐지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의 고도화 온라인 모니터링 등 다양한 정보기관과 기업들과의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 기술의 긍정적인 가능성은 확대하고 부정적인 영향은 최소화될 수 있게 선제적으로 대응하길 바랍니다. 수원시가 심각성을 인지하고 재발 방지와 피해 회복을 위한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